눈이 와가지고 그런지 진짜 이쁘다.
목적지는 다시 서울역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뭐예요?
정확히 서울역이죠. 서바이벌 형식의 게임이나 진행이.
어이구! 일단 저희가 한 명 한 명.
오징어 팬티예요.
오징어 티판스예요.
와! 야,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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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기막힌 외출. 저희 열심히 기차를 타고 눈꽃 여행을 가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기차 내에서 잠깐 잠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약간 좀 정신이 몽롱해진 상태인데 일어나시죠.
이특의 그 러브파이터 할 때는 이렇게 졸려하는 모습 본 적이 없는데.
이특의 러브파이터잖아요.
이거 이특의 기막힌 외출이야.
그럼 나 안 한다.
그러시겠어요? 진짜 안 하시려고요?
근데 넌 하지 마 이제. 슈퍼주니어 있어서 필요 없을 거야.
아, 저희 멤버들 한 명 더 들어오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그럼 한다.
아무튼 저희가 약간 좀 몽롱해진 정신을 다시 한번 살려보자.
오케이, 아.
이번 코너 야심차게 준비했죠. 이래요. 아줌마 댄스 경연대!
라운드 3 아줌마 댄스 경연대회. 몸빼 바지를 입고 아줌마스럽게 춤을 춰라.
이번에도 역시 두 명의 탈락자를 저희가 뽑게 됩니다. 누구의 권한으로 뽑느냐? PD님이 직접 뽑으시는 게 낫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근데 피디님이랑 같이 저녁을 먹으면서 네, 우리 그 피디 형님이랑 피디 형이랑 피디 놈이랑
형, 우리 그냥 형이라 부르죠. 아니, 형님도 빼고 형이라. 아니, 형도 빼죠, 그냥.
아이고, 목이야.
저희가 뭐 뇌물을 바쳤다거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피디님한테 권한 제가 이제 하나 제안을 하는 건데 우리 막내 작가가 오늘 뽑으면 어떨까요? 탈락자를.
그래. 막내 작가.
너무 쉽게 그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4이요.
24.
동갑인데? 그냥 친구하자.
마이크, 키스했어?
에? 아니.
아줌마 댄스라고 하면은 뭐 요 정도 있잖아요. 그냥 뭐 요 정도 있었고.
나온다.
뭐 이런 거.
그렇죠. 안일권 씨가 쳤던.
이런 거 있었고. 근데 더 이상은 뭐 생각이 나지 않는데.
그게 다예요.
그게 다예요? 뭐 그냥 이렇게 추고 있고. 근데 이걸로 어떻게 살리죠, 저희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굳이 아줌마 댄스라고 그 틀 안에서만 노는 건 좀.
아, 멋진데?
항상 있어요.
오!
뭔가 자기네들 춤을 약간 살짝 무슨.
잘한다.
근데 멋있어.
이게 멋있다고요?
멋있었어.
아줌마 같지 않고 뭔가 춤을 잘못 배운 학생 같았어요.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주자로 우리 성민군 나가겠습니다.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아니, 나
기본적인 스텝이죠, 이게.
아, 기본 스텝, 기본 스텝.
관광버스 춤.
요거 아, 술 좀 들어갔을 때.
술 좀 드셨을 때.
자, 마음에 드는 사람 봤을 때.
잘한다.
이거 소녀시대 아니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분 좋으면. 더 기분 좋아하지 마.
분위기를 저질로 만들어놨어.
더럽다.
100만 원, 100만 원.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아까 뒤에 뭐 넣으신 거예요?
아, 지금 엉덩이를 이렇게 살려보려고 했는데 점점 허벅지를 갖고 하지정맥류가 됐어요. 자, 막. 하나, 네. 아, 저희가 그러면 되게 열심히 했으니까 우리 막내 작가의 가자, 파이!
네.
가자, 파이!
올라가. 야, 진짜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자, 그럼 저희가 막내 작가님 마지막 판결. 아, 일단 비슷비슷한데 제일 못 춘 사람과 그 다음을 못 춘 사람 두 명이 탈락돼야 되는 겁니다. 자, 두 명을 뽑아주세요. 뽑아주세요. 자, 두 명을 뽑아주세요.
첫 번째.
유세윤.
왜?
왜?
아니, 이유를 말씀해주세요. 이유를.
이유
아, 일단 두 번째 탈락자.
그렇다면.
두 번째 탈락자 발표해 주시죠.
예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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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아줌마 댄스가 아니었어.
오, 예성 멋있었어.
아니, 그럼 난 아줌마 댄스였어?
아니, 멋있는 춤이면.
아주머니들이 이런 데 올라와서 추시는구나.
요즘 아줌마들이 그래요. 10년 전만 해도 이렇게 올라와서 추질 않았는데 요즘은 아줌마들이 이제
네.
아, 요즘 저 솔직히 좀 억울합니다.
개방적이 돼가지고.
요즘 아줌마들이 정말 저질이세요. 우리 엄마도 되게 저질이거든요. 진짜로.
Monkey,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아, 그만! 그만!
여기 진짜 힘들다.
이거 매달리기 힘들다.
여기 졸라 힘들어.
체육만 니킥! 레비 볼렌스키 로킥!
이게 뭐 하는 거냐, 우리가 지금. 봐봐. 너 그럼 더 세게 뭐?
하이킥! 아!
안 되는데.
아, 알겠어요.
야, 우리 한 번만 바꿔서 하자.
에? 이게 쉬워 보이죠?
한 번만 해줘, 소리 나게.
알았어, 한 번만 해줘. 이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짝 할게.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드디어 세 번째 벌칙 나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자, 이것은 벌칙의 방입니다, 여러분. 예, 좀 있으면 여러분들 팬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거는요, 그냥 간단한 체력 테스트, 간단한 체력 테스트.
공포의 세 번째 벌칙, 기마 자세로 무조건 버텨라. 버티지 못한 자 더 뜨거운 벌칙을 받게 되리라.
뭐야.
아!
뭐야, 저거.
아! 야, 여기, 야, 다. 아! 아! 잠깐만, 그거 눌렸어. 아!
자,
저는 도착할 때 기마자세로 있어요.
아유, 그럼요.
지금 기마자세 풀렸는데 바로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 게 낫다.
우리 게 최악이었어.
완전한 사육이다. 완전한 사육. 아니, 옷이 없나 봐요. 뭐 피누를 가지고. 좋은데요?
아, 저는.
어?
암컷이 수컷에게 관심을 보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다가가 짝짓기 구애를 하죠.
역시 암컷이 등치가 더 큽니다. 동물의 세계에서는 암컷이 덩치가 더
큽니다. 독일문 광경입니다. 구애를 해보지만 수컷은 전혀 미동이 없습니다.
아, 드디어 암컷이 힘으로 해결하려 듭니다. 드디어.
이거 고소해도 되나요? 결국 수컷이 임신을 합니다.
기마자세가 너무 엉성해 지금.
맞아요.
허리를 더 피시라고요.
그래, 좀 더 내려오고, 좀 더 내려오고, 이거 뭐야? 손 위로 들고.
다리를 이렇게 더 이렇게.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다리를 이렇게 이쪽으로.
Of love is in your eyes. A look.
목살, 목살.
목살, 목살. 목살, 목살.
오, 성났다.
조용히 하고 있어.
김공성 났다.
아, 잠깐. 아, 형 살려줘요.
이장님 살려주세요.
아, 이장님!
라운드 4 절대 웃지 않는 식당. 웃음을 참아낸 단 두 명만이 최종 라운드에 진출한다.
자, 여러분 이제 드디어 우리 기막힌 외출의 메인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제 4라운드 웃지 않는 식당에 오셨습니다. 자, 지금 여기 이 가운데 절경 속에서 맛있는 밥상이 차려져 있어요. 뭐야? 지금 여기 강원도에 야생 짐승들이 많아요. 멧돼지가 출연해가지고, 어? 알았어.
이특부터 식기 들어오겠습니다.
오!
오, 맛있겠다.
육개장! 육개장!
와, 저기 안 될걸.
자, 이걸로.
김대희, 강인,
이 몇 킬로짜리죠?
네, 13kg.
13kg.
13kg 아령 숟가락. 아놀드 슈왈츠제네거가 자주 이용하는 스푼인데.
얼굴에 카메라 안 나와, 얼굴 카메라 안 나와.
강인, 태.
숟가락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 묵도 맛있고 여기 김치전도 맛있을 것 같은데 젓가락질로.
이특, 태.
먹다가 입 찢어지겠다, 야. 조커 되겠다, 조커. 어?
Kangin 형이 여기 앉았으면 쉽게 시작했을 텐데.
저 한번 해봐도 돼요?
오케이, 됩니다.
그러시죠, 예. 오. 오.
야,
아, 나 이거 먹고 싶어.
어. 쉬운 거네. 왜 그래?
좋아요.
잘한다.
약골이잖아, 약골.
오. 오.
강인, 태.
뭐야? 지금 나 카메라 나오는데 뭐야? 아, 당신까지 웃길라 그래. 이게 뭐야?
성민, 대희 같은 겁니다.
너무 양보 정신 촬영하는데.
서로 협의하기 없습니다.
드세요.
다 두 분 다 드세요.
형님도 국을 좀 먹어봐요.
땡겨 먹어야 돼요. 국그릇 놔요.
국을 저 들면 안 되죠?
국그릇 들면 안 되죠.
예전에 저기 유머 1번지나 뭐 코미디 세상만 봤던 그런 장면인 것 같습니다.
예.
이거 벽이 뚫리는.
벽돌꽃 퓨처죠?
에? 아니, 근데 저렇게 힘이 없나요?
저 공평하게 둘 다 한 손으로 합시다. 예?
네,
태기 형 밥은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부를 것 같아.
얼굴 카메라 소화되는. 아, 잠깐만.
지났다. 배는 고픈가 보네요. 뒤 앞서봤네.
좀 무섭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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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 넣어, 입에 넣어.
강인.
안녕하세요, Kangin 전문입니다.
Kangin 전문.
준호 Kangin 뒤에 서 있어 그냥.
웃음 폭탄.
아.
나이스.
네, Kangin 여기 있는데요. Kangin 거는 뭐죠? 이제 보죠.
Kangin 건 제가 갖고 있습니다. 뭐 저보고 Kangin한테 먹여주라고 하더군요. 근데 이거 가지고 가라고.
환상의 호흡. 누가 말해주는 거예요? Kangin 씨가 말해주는 거예요?
스톱, 스톱, 스톱. 오른손을 앞으로 국에, 지금 손에 닿는 게 국 아니에요. 국 아니고 국 안 먹어. 국 안 먹어, 국 안 먹어. 국 안 먹어. 아, 제발. 아, 제발. 아, 나 국 안 먹는다니까. 나 국을 싫어요. 나 국을 싫다니까.
잡으려 버려, 잡으려.
묻으니까 얼굴만 아 빼고.
아, 너무 많아.
얼굴만 내밀어. 야, 보기 좋네요.
그거 좋아, 그거 좋아. 아, 그거 아니야. 국이야, 국도 국이야.
밥을 먹여주시는 그런 모습. 그렇죠. 아, 지금
강인.
아, 싫어. 이거 어떻게 먹어?
김준호 씨, 지금 조그만 김치 하나 드셨어요.
강인 배.
아, 뭐야. 아, 형. 아, 하지 마세요. 아, 저 아이돌 가수란 말이에요.
김준호 씨도 한 입 드세요.
나 한 입 못 줄게. 아, 내가 줄게. 아, 더러워. 아, 씨, 아저씨. 나 아저씨 싫어. 이 아저씨 싫어, 나.
강인 배.
아니, 형님, 뭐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하지 마. 아, 절로 가. 절로 가.
게임의 법칙이라고? 감독님! 얘 또 때려요!
Kangin 씨가 밥 주세요.
고기 먹었다, 고기. 아, 하세요, 형님.
아!
에이!
잘 먹는다.
아, 뭐야. 이거 하고 있어, 지금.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엎드려, 빨리 엎드려. 엎드려, 빨리.
아니, 그만 때려라.
엎드려, 엎드려.
형 34살이다, 임마. 휴전.
뭐야, 이거? 너 뭐야?
잠깐! 이상하다. 두 명이 탈락해야 되는데 이대로 기차 떠나도 되는 거야?
야.
과연 운명의 신은 누구를 버릴 것인가? 김대희 탈락! 이제 4라운드 벌칙이 시작된다. 입에서 입으로 종이를 전달하라. 탈락된 두 명은 숨겨진 벌칙을 받게 된다.
양쪽 입에 이 종이가 남아있어야 됩니다.
있어.
있어. 이거 확인해야 돼요. 자, 스피드하게.
어우. 어우, 들어.
있어요. 있어야 돼. 양쪽.
아, 잠깐만요.
움직이면 안 돼요.
움직이지 마세요, 형.
절대 손을 대면 안 됩니다.
절대.
오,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나 붙어 있어요?
네.
나 있어요? 나 있어?
나
성공.
야, Kangin. 어? 안 돼, 안 돼. 그만 빨아들여요. 있어야 돼요, 당신도. 잘못 생각했죠?
말씀하지 마세요.
이거 입에서 떨어지는 순간 탈락입니다.
둘 중에 한 명 포기를 하든가.
둘 중에 한 명 포기하세요.
아, 진짜.
둘 중에 한 명 포기하세요.
난 포기 못합니다.
포기한 이유는요?
아, 정말 제가 찾으면
아, 추억스럽고 더러운.
아, 웬만한 더러운 건 잘 찾는 친구인데.
이렇게 입에다가 응가를 갖다 대는 그런 기분 있잖아요.
어?
아, 아,
천천히.
아, 야.
아, 시원시원하다.
야, 야, 야. 많이 해봤는데,
오, 짧다, 짧어.
오.
어,
있어, 있어, 있어.
야, 뭐 하는 거야? 야, 야, 침 좀 그만 묻혀.
없다. 계속 없다. 계속 없다.
아!
반전, 반전.
아, 젖었잖아, 여기 그러면.
침 좀 묻히지 마.
아, 가만히 있어요.
너.
아, 아,
아.
아, 이거 종이가 다 젖어가지고
야, 그만. 야, 침 좀 그만 묻혀.
빨리빨리 해요.
잠깐만.
야, 우리 벌칙 받더니,
우리 돌리지 마, eunhyuk아. 너 그게 버릇이야.
어우.
야, 하지 말라고.
가만히 있어봐.
야! 야, 빨아먹으면 어떻게 그거야? 아이!
아이, 더러워, 정말.
없어, 없어, 없어.
잠시 후 최종 우승자가 가려진다. 100만원 앞에서 처참하게 무너지는 슈퍼주니어의 우정. 과연 누가 왕의 권좌에 오를 것인가? 그리고 이어지는 왕의 숙청. 눈뜨고는 볼 수 없는 살육의 현장. 과연 열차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 자기 전에 벌어지는 유부남들의 낯뜨거운 대결. 그들은 과연 무슨 대결을 펼친 것일까? 잠시 후 직접 확인하십시오. 채널 고정.